안녕하십니까. 박남신 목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을 통하여서 정죄함이 없다, 정죄함이 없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본문 말씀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특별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로마서 이제 팔 장을 이제부터 이제 보게 됐는데, 로마서 팔 장은요, 로마서 오 장, 오 장 말씀을, 말씀을 더 확대하고, 확대하고 더 세밀하게, 세밀, 더, 더 명확하게, 세밀보다는 더 명확하게, 더 명확하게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말씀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구원 받아서, 구원받아, 구원받았다, 받았다. 그러면서 오 장 이 절 말씀을 보면은요, 오 장 이 절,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그러면 또 오 장 이십일 절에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더, 어, 확대하고 확대하고 더, 어, 명확하게 진술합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팔 장은요, 로마서 팔 장은 어느 장과 연관이 있냐? 로마서 오 장과 연관, 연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 그래서 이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우리가 읽, 제가 읽었던 것처럼 팔 장 일 절에 그러므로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 그러므로는요, 칠 장 이십오 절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연결해서 말하는 게 아니고요. 오 장 이십일 절 마지막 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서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예수님 안에 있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 저나 여러분이죠. 그리스도인이죠. 그리스도인은 정죄함이 없대요. 정죄함이 없다. 없다. 로마서 이제 팔 장과 오 장 사이에, 오 장 사이에 육 장과 칠 장이 나오잖아요. 육 장과 칠 장은요, 사실은 죄의, 죄를 이야기하고요, 죄에 대한 율법으로 사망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은, 자, 우리가 이 다시 이 사망에서 벗어나려면은요, 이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 로마서 육 장에, 육 장은 죄를 이야기하고 로마서 칠 장은 율법을 이야기한다 그랬잖아요. 율법으로 말미암아 이, 이 죄, 죄에 대한 이 사망을 선고하는데요. 자, 무엇만 해결되면은 이 사망에서 해결될 수 있나요? 이 죄입니다. 죄. 이 죄만 해결되면은요, 이 사망에서 해방될까요? 안 될까요? 해결됩니다. 우리 문제 해결, 문제 해결 그러잖아요. 그 문제만 해결되면요, 다른 건 다 정상입니다. 그 문제를 꼭 해결해야 됩니다. 이 사망이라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 했는데요. 로마서 오 장 육 장에 죄와 율법인데요. 이 죄, 죄, 죄를 해결받아야 됩니다.
로마서 또 이 말씀을 봐야 되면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제는 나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고 말합니다. 하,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자, 이제는 말씀을 전에 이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이잖아요. 로마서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은요, 사실은 뭘 이야기하냐면은요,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삼 장, 삼 장 십팔 절까지 이 말씀에 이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진노, 사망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해결받는 길은요, 여기에서 해결받는 길은 누구밖에 없냐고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결론은 사망밖에 없는데요. 율법으로 인해서 심판과 죄로 인해서 사망밖에 없는데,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을 그러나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나타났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 자, 여기에서 이제 팔 장 이, 이, 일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삼 장 십팔 절까지 사망입니다. 사망입니다. 또 어떻게 보면은요, 로마서 육 장 칠 장도요, 이 죄의 문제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정죄를 받, 받을 수밖에 없는, 정죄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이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이라든 이십일 절부터 이 말씀을 오 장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는입니다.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겁니다. 아멘. 이게 포인트고요. 이게 중심이고요. 이게 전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죄의 문제를 해결했다. 아멘. 여러분, 이 사실 믿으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죄의 문제를 해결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임, 받아들임. 이 사실을 믿음으로 어떻게 됐냐? 오늘 본문 말씀은 뭐라고 말하냐면요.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나의 것으로 받아들인 심령들 정죄함이 없다. 정죄함이 없다. 아멘. 다른 것으로 아닙니다. 절대로 다른 것으로 아닙니다. 여러분, 다른 것으로, 다른 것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체해버리면은요, 어떤 사람이냐, 외식하는 사람이 돼버립니다. 종교 생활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정죄함이 없다. 정죄함에서, 정죄에서 해결받는 방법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와 또 앞으로 지을, 앞으로 지을 모든 죄, 모든 죄에 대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화목 제물이 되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대속해 주셨, 대신 죽으셨다는 건 대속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형벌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아담으로 인한 죄의 오염과 죄의 세력과 죄의 권세, 그 죄의 오염과 죄의 권세와 죄력 세력 가운데 있는 우리는요, 절대로 율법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율법이 우리를 정죄하고 율법이 우리를 심판해서 마지막에는 그 율법으로 인해서 형량을 주는데 바로 그 형량이 사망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죄를 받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죄를 사해 준, 여기 이 죄에 대해서 죽은 것만, 죽은 것으로 끝나버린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부활하십니다. 부활. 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요, 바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 겁니다. 부활. 자, 그런데 이제 예수님과 함께 부활이라는 것은요, 자, 하나님이 고린도전서 말씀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저나 여러분을 사셨다고 말합니다. 자, 사셨다 하는 것은, 이 부활했다는 것은요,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다는 것은요, 이제 다시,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과 연합, 연합. 다른 말로 또 하면은 한 몸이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한 몸이 됐다는, 이제 예수님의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모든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것이 되었다. 즉, 다시 말하면은요, 예수님의 그 의로움이 우리에게 이제 전가된 겁니다. 전가. 왜냐, 예수님과 결혼하고 예수님과 한 몸이 되고 예수님 머리고 우리 예수님과 뗄래야 뗄 이제 한 몸이 됐으니, 당연히 예수님이 했던 것, 예수님이 이 능력, 예수님의 모든 것들은 자, 우리의 것이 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자, 이 모든 것들이, 이 모든 것들이 이제 뭐가 됐냐? 두 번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나의 것이 됐습니다. 이제 이 사실을 믿음으로 나의 것, 나의 것. 예수님의 모든 것이, 예수님의 모든 것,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됐, 나의 것. 자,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예수님이 정죄를 받을 만한 그런 삶을 사셨습니까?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백 퍼센트 율법을 지키셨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형벌을 대신 완벽하게 십자가의 저주를 받았습니다. 완벽하게 죽으셨습니다. 장사 지낸 바 됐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됐다는 예수님은 정죄받을 만한 그런 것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됐다는 건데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예수님의, 예수님의, 예수님의 의로움이, 의로움이, 나의 의로움이 되었다. 아멘. 예수님의 의로움이 나의 의로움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정죄받을 만한 이 예수님의 것이 나의 것이 되므로 예수님의 의로움이 예수님의 의로움이 나의 의로움이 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은 이 정죄에서 해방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예요. 우리는 이제 세 번째로 보이려나 모르겠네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안에서 계속적인 계속적인 아니 영원히 영원히 함께입니다. 예수님과 함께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이제 영원히 영원히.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이란요, 이 죄에 대해서 이제 이 죄와 사망에서 해결받아서 정죄함이 없는 사람들이고요. 아멘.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런다고 뭐 죄를 지라는 것은 아닙니다. 죄를 지어도 정죄함이 없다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잘못되면 과감하게 매를 듭니다. 매를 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런 겁니다. 사랑에서 징계를, 사랑하는 자를 징계한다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자의 그 정죄, 그 정죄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정말 정죄함은요, 이 죄와 사망, 이 죄 때문에 정죄함을 받는 그걸 이야기합니다. 그 죄로 인한 원죄로 인한 정죄함이 없어졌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된 사람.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죽고 장사지낸 바 되고 함께 살아나서 예수님의 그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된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그 의로움으로, 나는 이제 예수님의 의로움으로 채워진 사람입니다. 그러기 때문에요, 더더욱 우리는 이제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정죄함이 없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채워진 오히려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오히려 하나님의 모든 특별은총과 은혜와 축복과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심령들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요, 그리스도인은요, 계속적인 예수님과의 이 거함, 예수님 안에 거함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영원입니다. 영원히, 영원히. 이제 그래서 결론적으로요, 성삼위 하나님의, 오히려요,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능력과 축복과 특별은총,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이 특별은총을 받을, 받는 심령들이 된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정죄함은요, 정죄함이 없는 것은 기본이고요, 오히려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것과 땅의 것을 충만히 받을 수 있는 심령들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고, 이 사실로 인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장사지냄과 부활하심으로 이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정죄함이 없는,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받는 귀한 심령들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이 사실로 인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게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